강유정 의원님은 그러면 그 생각 안 했어요? 가면서? 아, 내가 왜 겸공에서 덧살롱을 했을까? <laughs>
그때 당시 하나도 안 무서웠거든요. 근데 지금 복귀하라니까 조금 가슴이 조여요. 그게 트라우마라는 건가 봐요.
아, 그렇지.
오히려 그날은 정신이 없었을 네. 뿐이지 겁이 난다거나 무섭다거나 그런 생각은 진짜 없었어요.
아, 정신없이 갔구나, 그냥.
그냥 정신이 없었어요 뿐.
초선으로 반드시 이건 해야 돼 하고 막,
그냥 마치 해야 될 일을 그냥 조건반사처럼
음,
그렇지.
가버린 거지 거기서 여러저러 생각 안 했는데 지금 아까 추미애 의원님 말씀 듣고 있는 동안 사실 몸이 좀 떨리고
예.
어.
좀 심장이 좀 이렇게 좀 조인 느낌이 드네요.
우리, 우리 단장님은 산전수전 다 겪었기 때문에, 아, 나 이러면 죽는다. <laughs> 느낌이 왔거든.
오히려 전 몰랐어요. 네.
그래서 예약 취소, 예약 취소 하신 거야.
네. <laughs> 하루 강아지 범 무서운지 모른다고 그냥 가야 된다는 생각만 하고 갔던 것 같아요.
<laughs> 다 지나고 복귀하다 보니까 막 떨리는 거고.